조세범처벌법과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특가법의 주요 내용과 처벌 수위를 종합적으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. 특가법 적용 및 처벌 수위. 일반 조세범처벌법 적용 시 일반적인 경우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포탈세액의 이 배 이하에 상당하는 벌금, 포탈세액이 오억 원 이상인 경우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포탈세액의 삼 배 이하에 상당하는 벌금. 특가법 적용 시 제팔 조 제일 항 포탈세액 등이 연간 오억 원 이상, 십억 원 미만, 삼 년 이상의 징역과 포탈세액 등의 이 배 이상 오 배 이하에 상당하는 벌금형 병과 포탈세액 등이 연간 십억 원 이상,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과 포탈세액 등의 이 배 이상 오 배 이하에 상당하는 벌금형 병과 특가법 제팔 조 이 제일 항 제이 호 적용 시 조세범처벌법 제십일 조 이 제사 항의 각 호 행위허위 세금계산서 발급 등 합산 금액 삼십억 원 이상 포괄일죄로 적용되어 가중처벌. 대응 방안, 전문가 상담, 조세 전문 세무사와 상담하여 구체적인 상황 파악 및 대응 전략 수립, 증거 수집, 관련 증거 자료를 적극적으로 수집하여 무혐의 입증 또는 감형 도모, 금액 검토, 가능한 포탈세액을 오억 원 미만으로 유지하여 처벌 수위 경감 시도, 적극적 대응, 혐의 부정이 어려운 경우 금액 최소화 및 정상 참작 사유 제시, 자진 신고, 세무조사나 고발 이전의 자진 신고를 통한 처벌 경감 고려, 조세 관련 법률의 복잡성을 고려할 때 개인 대응보다는 반드시 조세 전문 세무사의 도움을 받아 진행하는 것이 권장됩니다. 심종보세무사.